프란치스코는 자신이 임종을 맞이할 장소로서 포르치운쿨라를 선택하였고, 그렇게 포르치운쿨라가 보이는 근처에 눕혀져 1226년 10월 3일 밤 누이인 죽음을 맞이하였습니다. 프란치스코가 죽은 곳은 현재 전이경당이라 부르는 장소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포르치운쿨라는 프란치스코의 무덤이 되지는 못합니다. 프란치스코가 죽은 다음 날 그의 시신은 아씨시 도시 내에 있는 산 조르조 성당으로 옮겨져 매장됩니다. 그리고 교황 그레고리오 9세의 뜻에 따라 프란치스코의 시신은 1230년에 완성된 성 프란치스코 대성당으로 이장되었습니다. 교황 그레고리오 9세는 1230년 칙서 이스퀴를 통해서 새로 건축된 성 프란치스코 대성당에 작은 형제회의 머리요 어머니라는 명칭을 부여합니다. 그리고 이노첸시오 4세와 니콜라오 4세 등 후임 교황들도 성 프란치스코 대성당이 작은 형제회의 머리요 어머니임을 재확인합니다. 프란치스코의 시신이 묻힌 이곳에 교황들은 특전을 부여하였고 성 프란치스코 대성당은 수많은 순례자들이 찾는 장소가 되었습니다. 형제들의 관심도 자연스레 포르치운쿨라보다는 프란치스코 대성당에 집중되었고, 이에 따라 거대한 수도원이 그 장소에 세워집니다. 이 수도원은 사크로 콘벤토, 곧 거룩한 수도원이라는 이름으로 불리는 수도회의 중심지가 됩니다. 하지만 프란치스코와 친분이 두터웠고 그의 이상을 가까이 공유한 동료들, 후계자들은 수도회가 프란치스코의 이상에서 멀어지는 것을 달가워하지 않았습니다. 이는 거대한 대성전에 부여된 머리요 어머니라는 명칭과 상징성에도 해당되는 일입니다. 창설자의 이상에 열성적이었던 이들은 커다란 수도원보다는 은둔소나 프란치스코와 직접 관련된 성지에 살기를 바랐고, 실제로 이런 장소에 살아가면서 프란치스코의 생애와 관련된 그 장소들의 우위성을 주장하는 일들이 생겨납니다. 대표적인 두 장소는 프란치스코가 오상을 받은 곳인 라베르나와 우리 영상의 주제인 포르치운쿨라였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언급하였던 포르치운쿨라를 프란치스칸의 어머니 장소로 주장하는 완덕의 거울이라는 작품도 포르치운쿨라를 중심으로 하여 살아가던 형제들에 의해 탄생합니다. 완덕의 거울의 찬미가가 포르치운쿨라를 거룩한 곳 가운데 거룩한 곳이라 부르는 것은 수도회의 모든 장소들 가운데 포르치운쿨라의 우위성을 주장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포르치운쿨라는 성 프란치스코 대성당과 사크로 콘벤토의 영향력을 능가할 수 없었고 오랜 시간 동안 사크로 콘벤토의 관할권 속에 들어 있었습니다. 포르치운쿨라는 사크로 콘벤토 형제들의 지속적인 관심의 대상이었는데 포르치운쿨라 전대사가 주어지는 축제날 이곳을 방문하는 순례자들 그리고 그 봉헌물들이 사크로 콘벤토 형제들에게 유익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포르치운쿨라의 봉헌물에 대한 사크로 콘벤토 형제들의 지나친 관심이 문제가 된 어느 해에는 작은 형제회의 총봉사자가 개입해야 할 상황도 발생합니다. 이처럼 포르치운쿨라는 일부 그룹에게는 의미와 상징성 때문에 또 어떤 이들에게는 현실적인 유익 때문에 늘 관심의 대상으로 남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를 관리하고 책임지는 역할은 계속해서 사크로 콘벤토에 있었습니다. 14세기 중반 프란치스코의 수도 규칙을 해석 없이 문자 그대로 지키길 바라며 탄생한 옵세르반테스 형제들 역시 포르치운쿨라에서 살기를 바랐습니다. 이 형제들은 현재 작은 형제회의 기원이 되는 개혁 그룹입니다. 하지만 옵세르반테스 운동 초기 형제들에게 아씨시 내에 허락된 수도원은 카르체리 은둔소뿐이었습니다. 시간이 지나 옵세르반테스 그룹이 점점 성장하면서 이들이 지닌 영향력도 커지게 되었고 15세기 중반 포르치운쿨라는 옵세르반테스의 수도원이 될 수 있었습니다. 옵세르반테스의 네 기둥이라 불리는 인물 가운데 한 사람인 카페스트라노의 성 요한은 스폴레토의 공작이자 아시시의 영주인 귀도 안토니오와 친분이 두터웠습니다. 두 사람이 지닌 우정은 옵세르반테스 형제들과 사크로 콘벤토 형제들의 사이를 중재하고 개입할 수 있는 여지를 만들었습니다. 귀도 안토니오의 도움으로 1417년부터 옵세르반테스 형제들은 포르치운쿨라에 12명까지 살 수 있게 되었고 이곳 형제들은 도시 안정을 위한 기도의 책무를 맡게 되었으며 사크로 콘벤토의 압력에서도 자유를 보장받게 해 주었습니다. 하지만 형제들의 체류는 여러 가지 상황에 영향을 받아 오래 지속되지는 못합니다. 옵세르반테스에게 포르치운쿨라가 완전히 주어진 것은 에우제니오 4세 교황 때의 일입니다. 1435년 12월 16일자 교황 칙서인 오르디니스 뚜이를 통해 교황은 옵세르반테스 형제들의 총봉사자 대리의 권한 아래에 아시시의 새 수도원을 두도록 명합니다. 이 새 수도원은 카르체리 은둔소와 산 다미아노 그리고 포르치운쿨라였습니다.
하지만 사크로 콘벤토 형제들은 포르치운쿨라의 봉헌물에 계속 관심을 두었기 때문에 옵세르반테스 형제들의 포르치운쿨라 복귀에 심각한 훼방과 간섭을 둡니다. 이에 1445년 에우제니오 4세는 Licet X라는 칙서를 통하여 사크로 콘벤토 형제들이 더 이상 포르치운쿨라를 관리하지 못하게 하였고, 이후로 사크로 콘벤토 형제들의 포르치운쿨라에 대한 영속적 권리는 중단이 됩니다. 때문에 작은 형제회가 포르치운쿨라를 소유한 것은 1445년부터로 보는 것입니다. 1569년 교황 비오 5세는 포르치운쿨라를 비롯한 전이경당 및 장미정원 등을 보호하고 수많은 순례자들을 수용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하기 위해서 대성당 공사를 명합니다. 이 공사는 무려 110년의 시간이 걸렸고 1679년에 완성이 됩니다. 하지만 1832년 움브리아 지방을 강타한 지진으로 인하여 대성당은 큰 손상을 입었고 길고 복잡한 복원 작업이 끝나고 난 뒤 1840년에야 다시 순례자들을 받아들일 수 있었습니다. 1909년 천사들의 성마리아 대성당은 교황 비오 10세에 의해 총대주교의 바실리카로 승격이 되었습니다. 총대주교의 바실리카란 로마의 주교이자 서방교회의 총대주교인 교황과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특별한 대성당을 말합니다. 때문에 당시 총대주교의 바실리카는 로마의 4대 성당인 라테라노의 성요한, 바티칸의 성 베드로, 산타 마리아 마조레, 성 밖의 바오로와 1754년에 이 칭호를 부여받은 아씨시 성프란치스코 대성당 뿐이었습니다. 2006년 최근에 교황 베네딕토 16세는 교황의 칭호 중 서방교회의 총대주교라는 명칭을 사용하지 않기로 결정한 일이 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총대주교의 바실리카라는 말은 이제 사용하지 않고 대신에 교황의 바실리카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2020년 기준 전 세계에 1850여 개의 바실리카가 있었고 우리나라도 2021년에 목포 산정동 성당이 바실리카로 봉헌되었으나 교황의 바실리카라는 명칭은 로마의 4대 성당과 아씨시의 2개 대성당만이 가지고 있습니다. 정리해보면 포르치운쿨라가 가진 상징성과 역사적 가치는 창설자 프란치스코와 관련이 있다는 것뿐만 아니라 그의 이상을 더욱 가까이 따르고자 하였던 형제들에게 있어서도 매우 중요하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보편교회도 이 성당이 가지고 있는 상징성과 역사적 가치를 인정하고 교황의 바실리카로 승격시킬 만큼 이 장소의 거룩함과 중요성은 보편교회가 함께 인식하고 공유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도 포르치운쿨라를 보편교회의 가장 사랑받는 장소 중 하나로 만든 것은 이곳이 중세 이후 신자들이 가장 많이 찾는 성모성지였다는 점, 그리고 이곳에서 베풀어지는 전대사 때문이었습니다. 포르치운쿨라는 프란치스칸 성지이면서 마리아 성지입니다. 어머니의 자애 속에 자녀들이 위안을 얻고 보호를 받듯이 포르치운쿨라를 통해 베풀어진 전대사는 순례자들이 성모 마리아를 통해 하느님의 자비하심을 체험할 수 있던 도구가 되었습니다.